푸른 것만이 아니다. 저기 저렇게 맑고 푸른 하늘을 자꾸 보고 또 보고 보는데 푸른 것만이 아니다. 외로움에 가슴 조일 때 하염없이 잎이 떨어져 오고 들에 나가 팔을 벌리면 보일 듯이 안 보일 듯이 흐르는 한 떨기 구름. 삼월, 사월, 그리고 오월의 실록. 어디서 와서 달은 뜨는가? 별은 밤마다 나를 보던가? 저기 저렇게 맑고 푸른 하늘을 자꾸 보고 또 보고 보는데 푸른 것만이 아니다.
아, 심승한 성우님의 목소리는 천상병 시인의 그 시와 정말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맞아요. 예.
방금 그 시는 아, 뭐 마치 우리 역사 속에 어떤 왕이 <laughs> 왕께서 낭송을 해주시는 것 같은 그런 어, 묵직함을 받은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
아.
그 푸른 하늘을 노래하면서도 그 안에 담긴 외로움과 그리움이 느껴져서 또 그 목소리 <laughs> 덕분에 더욱 여운이 오래가는 그런 시였습니다.
그러니까 말이에요. 음. 맞아요. 네.
승현 씨는 어떠셨나요?
저는 특히 이제 첫 번째 연과 이제 마지막 연에서 푸른 것만이 아니다라는 구절이 이게 반복되는 것이 참 인상 깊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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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늘 이제 맑아 보이는 이제 하늘도 사실 구름과 어둠까지 함께 품고 있다는 게 마치 그 우리의 삶과도 닮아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네. 그렇죠. 네, 늘 푸른 것만은 아니지만 어, 그렇기 때문에 더 푸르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음.
어떠신가요?
저는 뭐 낭송을 하면서 뭔가 이 깨달음을 얻은 그런 어떤 어, 스님의 법문 같은 그런 느낌마저도 들었거든요.
네. 네. 어, 네.
네.
이 시는 또 단순히 푸름만을 또 찬미하는 시가 아니잖아요.
네네,
또
네네네.
그렇습니다.
천상병 시인은 또 여러 가지 빛깔을 품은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봤습니다. 또 푸른 하늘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외로움도, 그리고
네.
음.
또 나뭇가지와 이별하며 떨어지는 잎도, 그리고 흐르는 구름도 함께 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죠.
네.
또 이 모든 걸 솔직하게 바라보는 시인의 태도, 그리고 바로 그것이 또 시인의 순수함을 잘 드러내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.
네.
네.